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위권들 긴장해라. 맨유 챔스 경쟁할게. 안녕하세요, 맨기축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 맨유 대 울버햄튼 프리미어리그 십오 라운드 경기가 있었는데 맨유가 사 대 일로 오랜만에 정말 대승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경기 내용이랑 선수들은 어땠는가 바로 주관적 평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구독자 오백 명 정말 감사드립니다. 경기는 전반에 브루노 선제골이 있었지만 추가 시간에 동점골을 먹혔고 그 이후 후반전에 세 골을 몰아넣으면서 시원하게 사 대 일로 승리를 했고요. 수비진은 저번 경기랑 똑같이 나왔습니다. 좀 다른 점이 있다면 확실히 저번 경기보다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헤븐도 꽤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 선수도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쭉쭉 경험치 먹으면서 성장하면 좋겠고 후반전에 리산마 요로가 교체로 들어왔는데 둘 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상대가 이번 시즌에 일 승도 없는 울버햄튼이었고 과연 중위권, 중상위권, 더 나아가 빅식스한테도 이 선수들이 재활약을 할 것인가, 그 부분은 증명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 윙백도 저번 경기랑 똑같이 좌달로 아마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경기 달로는 주사위 오가 떴어요. 전반 극초반에 득점 기회가 있었는데 만약에 그 득점 기회를 살렸다면 주사위가 육이었을 텐데 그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주사위 오를 줬고요. 아마드는 요즘에 폼이 너무 좋습니다. 수비 가담은 아직까지 아쉽긴 해요. 하지만 열심히 뛰고 공격적인 부분에서 특히 좋은 활약을 너무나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수비 부분을 조금만 더 보완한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도르구가 후반전에 들어왔는데 뭐 긴 코멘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미들진 또한 저번 경기랑 똑같이 나왔고요. 이번 경기 브루노가 골 두 개와 어시스트 하나를 하면서 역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디귿 면모를 다시 한번 보여줬고 카세미로도 노련함과 템포 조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얼른 젊고 유망하고 능력 있는 삼선 자원을 빨리 사서 이 형님을 쉬게 해주던 아니면 이번 시즌 끝나고 잘 보내던 둘 중 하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마이누가 후반전에 들어왔는데 이 선수 잘하는 선수예요. 확실히 재능 있고 성장시켜야 됩니다. 솔직히 맨유 팬들 중에 마이누 이적시키고 싶어하는 팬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 봐왔잖아. 이 선수의 재능과 이 선수가 얼마나 잘하는지를 봐왔기 때문에 반드시 성장하면 좋은 선수가 될 거라는 건 분명히 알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모림의 전술에 안 맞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참 이 메비우스 띠에 갇혔는데 아모림이 제발 마이누 사용법에 대해서 좀 깨닫고 적절한 시기와 적절한 타이밍에 교체로라도 좋으니까 계속해서 기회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공격진은 지르크지가 벤치에 있고 마운트, 쿠냐, 은베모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마운트는 이날 경기 맨유 칠 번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줬어요. 활동량이면 활동량, 움직임이면 움직임, 득점이면 득점, 패스면 패스, 안 보여준 게 없을 정도로 정말 좋은 활약을 해줬고 그에 반해 반대쪽의 은베모는 득점을 하긴 했지만 그 외에 터치도 아쉬웠고 드리블도 너무 길었고 상대 선수한테 플레이 패턴이 다 읽혀서 뺏기는 장면이 꽤 많았기 때문에 아쉬웠습니다. 쿠냐도 친정팀 상대로 무언가 보여주고 싶어서 더욱더 열심히 뛴 게 눈에 보이긴 했지만 좋은 기회가 크게 찾아오진 않았고 이 선수도 결국에 골만 넣으면 더할 나위 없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타팅 마무리 라인업입니다. 전반전은 솔직히 말해서 정말 못했어요. 울브스가 왜 리그에서 일 승도 거두지 못했는지 정말 보여준 경기였거든요. 전반전에 실수도 엄청 많고 자기들끼리 커뮤니케이션도 안 되고 호흡도 안 맞는 모습, 그로 인해서 미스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맨유가 그 미스를 제대로 살리지도 못했고 오히려 거기에 말려서 자기들도 실수를 해. 그래서 전반전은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지 않은 경기였고 후반전에 들어서 다들 정신을 제대로 차렸습니다. 울브스는 여전히 계속해서 실수를 했고 맨유는 그 실수를 기회로 삼아서 득점으로 연결을 잘 시켰고요. 그로 인해서 오랜만에 네 골을 넣었고 이 과정에서 저는 마운트와 브루노가 정말 큰 역할을 했다 생각합니다. 경기가 끝나고 아모림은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지난 시즌보다 공격 찬스가 많아서 만족한다. 그렇지만 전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이 부분이 분명히 좋은 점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저는 엑스지값 도르라고 생각합니다. 슈팅 많아, 유효슛 많아, 근데 득점이 없어. 그건 아직도 아쉽고요. 여기에 이어서 헤븐과 마운트를 정말 극찬하면서 인터뷰를 끝냈고요. 이번 경기를 보고 제가 내린 총평은 간만에 확실한 승리를 챙겼다. 경기를 보면서 전반전에는 불안했지만 후반전에는 확실한 주도권, 확실한 공격력 가지고 불안함 없이 경기를 볼 수 있었고 마운트가 이번 시즌에 너무 좋은 모습 프리시즌부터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경기 내에 플레이메이커가 두 명이 생기니까 공격 전개나 미들진에서 볼이 돌아가는 게 유연성이 너무 높아요. 이 부분은 맨유에 있어서 엄청난 무기가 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반전 경기력은 울브스를 상대로 한 것 치고 너무 아쉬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위권들 긴장해라. 맨유 챔스 경쟁할게. 오늘 주관적 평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경기 프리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